다음에 할 일은... 어, 선생, 혹시 도울 일이 있나? 어, 어서 오세요. 몇 분이신가요? 어, 아, 선생이었군. 미안하다. 인사가 몸에 배어서 그만. 아르바이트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끝까지 정신 차리고 가자. 축제도 막바지로군. 즐거웠나, 선생? 이번 일도 무사히 끝마쳤군. 선생 덕분이다. 은혜를 입었어. 바다는 끝없이 넓고 놀라울 정도로 물이 많군. 감탄했다. 조금 더 시간이 있으면 무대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었을 텐데. 바닷바람은 시원하군. 땀을 식히기에 안성맞춤이다. 즐거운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선생도 부디 축제를 즐겨줬으면 한다.
아, 왔구나. 아, 뭐, 나름대로 즐기고 있어. 바다는 이런 곳이구나. 아, 조용히 지내고 싶어. 어떻게든 해줘, 선생님. 뭐야, 이 인파. 위험은 없는 것 같지만 끝난 건가? 그래, 나쁘지 않았어. 이번만은 인정할게. 왜 그래, 선생님? 어차피 선생님이 뭐라고 해도 재미있어 할 생각 없으니까 말이지. 평소보다 신선할지도. 뭐, 뭐야, 왜 찌른 거야? 나 인형이 아니라고. 한가해? 야외 무대라도 보고 오지 그래. 나 관심 없는데, 뭐, 선생님이 가고 싶다면 같이 가줄 테니까.
바다의 축제. 이런 건 처음이야.
선생님, 즐기고 있어? 축제 동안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즐거운 시간 좀처럼 없으니까. 축제가 끝나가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고 하지만 조금 아쉽네. 축제 끝나버렸네. 그래도 괜찮아. 바다는 여전히 아름다우니까. 모래를 만지고 파도를 쫓고 바다는 즐겁네. 야외 무대 재미있을 것 같아. 선생님, 같이 보러 가자. 모두와 함께 와서 즐거워. 물론 모두 안에는 선생님도 포함이야. 축제에 데려와줘서 고마워. 선생님도 즐기도록 해.
<laughs> 여기저기 즐거워 보이는 사람들이 잔뜩이네요. 바다, 축제. 어쩌면 지금이 제 인생의 최고점일지도. 여러모로 처음 겪는 일들 뿐이네요. 바닷가 축제는 원래 이런 건가요? 마, 마지막까지 즐겨두지 않으면 아까워서 잠이 안 올지도 몰라요. 네? 다시 바다에 데려와 주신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엔 호텔 리조트 같은 곳이라도. 에이! 뭐, 뭔가 시키실 일이라도. 그냥 불러봤다고요? 어째서? 아, 아츠코짱이나 미사키 씨는 수영복이 잘 어울리네요. 네? 저도 그렇다고요? 감사합니다. 해변으로 밀려온 해조류를 건졌는데요. 이건 못 먹는 거겠죠? 바다도 축제도 즐겁긴 한데요. 역시 그럴수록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 괴롭겠죠.
<laughs> 여긴 여러 가지를 팔고 있네요. 사주신다면 거절하지는 않겠습니다. <laughs> 좋아 보이는 물건이 잔뜩. 상점이 끝나버렸네요. 전 못 샀지만 구경하는 건 재미있었어요. 저, 저는 뭐가 좋은지 잘 몰라서 선생님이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 그런 물건도 있었네요. 비싼 물건을 그렇게 쉽게. 어른은 대단하네요. 혹시 제 선물인가요? 그렇다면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거 저도 눈여겨보던 물건이네요. <laughs>
안녕, 선생님. 자, 이거 할 일 목록이야. 맞네. 하나씩 끝내보자. 불렀어? <laughs> 나 말고 옆을 봐. 수고했어, 선생님. 선생님, 열심히네. 나도 의욕이 생겼어.
아, 선생. 미안하지만 조금 도와줬으면 한다. 나 혼자서는 조금 버겁군. 오늘의 업무 목록이다. 선생, 도와주겠나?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몸이다. 업무의 안건은 확실히 관리해야만 하지. 서, 선생, 나한테 볼 일이라도? 덕분에 살았다. 선생은 일처리가 빠르군. 벌써 정리한 건가? 답내로 이걸 받아주겠나?